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미역과 계란만으로 초간단 미역국을 끓여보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건미역 이십 그램을 삼십 분 동안 불려서 깨끗이 씻어갖고 준비했습니다. 계란 한 개를 사용하겠습니다. 예, 계란을 풀 때도 살짝 저어야 됩니다. 예. 오래 젓지 말고 슬금슬금 그냥 조금만 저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쁘게 풀어집니다. 예, 가스불을 켜고요. 가스불은 한 중불 정도가 딱 좋습니다. 어느 정도 가열이 됐을 때 참기름 한 스푼 정도 넣습니다. 그리고 간마늘 반 스푼요. 예, 마늘을 조금 볶아줘야 됩니다. 마늘을요. 미역을 넣습니다. 이렇게 미역을 이렇게 볶아줍니다. 미역 볶는 시간은 한 이 분 정도만 볶으면 됩니다. 이 분 정도요. 이 미역을 볶는 이유는 참기름과 마늘이 미역의 고유 비린맛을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꼭 미역을 볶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 이 분이 지났을 때 물 육백 밀리리터 붓겠습니다. 처음에는 육백 밀리리터 정도만 붓고 이렇게 끓여줘야 되거든요. 처음부터 많이 자꾸 하면은 미역국 끓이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뚜껑을 닫고 한 십오 분 정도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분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미역을 물을 적게 붓고 초벌을 이렇게 끓여줘야 됩니다. 이 차 물 보충하겠습니다. 일 리터 붓겠습니다. 가스불을 강으로 하고요. 미역국에 간을 하겠습니다. 국간장 두 스푼, 까나리액젓 한 스푼, 미림 두 스푼, 소금 깎아서 한 스푼입니다. 예, 이렇게 간을 인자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저어준 다음에요. 뚜껑 닫고 십 분 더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중불로요. 십 분이 지났습니다. 오늘은 정말 초간단 미역국을 끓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특별한 비법은 아니지만 이 발효미원을 넣으면 감칠맛이 확 돌고 미역국이 느끼하지가 않고 참 맛있거든요. 이걸 한 꼬집만 넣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딱 한 꼬집만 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계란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계란이 들어가면 이제 영양 만점 미역국 아닙니까? 드디어 초간단 미역국 완성입니다. 야, 이렇게 계란이 들어가고 정말 맛있게 보입니다. 초간단 미역국 가정에서 꼭 한번 해보시고요. 오늘도 기쁜 일, 좋은 일 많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